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나오자마자 세 배차를 잡았습니다. 한 집은 그냥 한 집이고요. 그리고 또 두 개는 한 집 두 배차로 해가지고 세 배차를 잡았는데, 이게 음료수가 많아서 그런지 엄청 무거워가지고 <laughs> 이게 오토바이로 좀 이제 수행하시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이게 무거워가지고. 그래서 하나는 이제 누가 다른 분이 잡았다가 우리 표현으로 이제 버렸다는 표현을 하는데, 하나는 이제 버린 걸 잡았습니다. 이게 들어보니까 엄청 무겁더라고요. 아까 전에 하나 배달 수행 완료했고요. 이제 한 집 두 배차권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집 두 배차도 이것도 엄청 무겁네요. 오늘은 날씨가 <clears throat> 바람이 불어가지고 좀 춥긴 한데요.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그리고 이제 더워지면요, 이제 배달 품목이 달라집니다. 음료수, 생수 이런 품목이 많아가지고 엄청 무거운 배차를 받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또 가끔 또 쌀도 있어요. 예, 쌀도 있고. 대부분 이제 배차를 잡으셨다가 다른 거랑 이제 같이 깨지는 것과 같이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부피도 클 뿐더러 이제 쌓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거 잡으셨다가도 이제 아까 표현했듯이 버리는 <laughs> 배차 취소하시는 부분도 있어요. 어쨌든 저는 적재하는 데에는 아무래도 오토바이보다는 자유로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배차 취소는 안 합니다. 웬만하면. 앞으로 이제 걱정이죠. 이제 음료, 생수 이런 게 많아질 텐데 그것도 걱정입니다. 걱정이긴 한데, 좀 배달 콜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무겁더라도 콜만 많으면 걱정 없죠. 비수기다 보니까 콜이 많이 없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엄청 무거운 것들만 배차가 되네요.
3층입니다.
아이고, 씨. 네, 무대배 왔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걸어가야겠다. 오늘은 무거운 배차만 뜨네. 이상하네. 배차가 없어가지고 찬밥 더운 밥 가릴 처지는 아닙니다만, 희한하게 오늘 이게 라이더분들이 이제 가격대나 이제 품목 보고 이제 오늘 바람도 붑니다. 많이 불어요. 그래서 무거운 배차를 잘 안 잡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위험하니까. 오토바이는 이제 이륜이라 바람도 많이 불기 때문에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제 무거운 배차를 안 잡는 것 같은데, 월요일날 치고는 모르겠어요. <laughs> 라이더분들이 무거운 배차를 꺼리셔가지고 상대적으로 저한테 배차가 이렇게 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요맘때 하나도 못할 때 있는데 지금 5건 정도 <laughs> 했어요. 한 2만원 정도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녁 피크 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름에는 이제 그게 문제예요. 무거운 것 때문에. 전 마트다 보니까 이제 아이스크림 같은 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 아이스팩으로 넣어가지고는 이제 포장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요게 이제 2개, 3개 배차를 묶어가면은 워낙에 덥기 때문에 녹을 수 있다는 <laughs> 그런 걱정 때문에 조금 마음이 좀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여름에는 그게 문제예요. 무거운 거, 물 배달, 생수 배달, 음료 배달, 그리고 또 이제 아이스크림 종류, 그리고 또 얼음도 배달해요. 얼음. <laughs> 얼음도 무겁습니다. 상당히 무거워요. 이게 무겁기도 하고, 이거는 완전히 이제 따블이죠. 무거운 거 플러스 녹는 걱정.
아무튼 여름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제 아이스 가방이, 보냉 가방이 있으면은 좋습니다. 저는 이제 마트 배달만 해가지고 지금 보냉 가방은 없는데 모르겠어요. 하나를 좀 집에 한번 뒤져보고 아이스 그 있잖아요. 그 가방이 있거든요. 그런 거 하나 있으면 하나 차에다 두고 그 품목 보고 이제 녹을 수 있는 게 있으면 좀 해야겠어요. 뭐 에어컨을 계속 틀고 다닐 수가 없는 상황이라 에어컨을 틀어도 여름엔 덥기 때문에 녹아요. 어쩔 수가 없어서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집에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네, 지금 시간이 5시 45분입니다. 오늘 뭐 콜이 많이 없어요. 월요일이기도 하고 많이 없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씩 차가 많아지고 있고요. 원래는 차 많아지면은 제가 좀 잘 움직이지 않는 편인데 콜이 워낙에 없다 보니까 네, 뭐 마침 또 가까운 데 하나 있어가지고 콜 저기 픽업 하나 해가지고 나가고 있는 중인데, 뭐 제가 즐겨보는 뭐 또 저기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그분들 이제 배달하시는 분인데 아까 보니까 저녁 피크 때 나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이게 오늘 콜이 너무 없다 보니까 뭐 배민이든 뭐 그분도 일반 대행도 같이 하시는데 아까 또 이거 픽업하면서 보니까 대시보드에 한 두세 개 있었나? 없네요. 한 8시, 한 8시까지 이제 저녁 피크긴 한데 그때까지 한번 좀 기다려보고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야겠습니다. 또 내일 또 축구를 하잖아요. 예, 요즘 좀 근데 집에서 보시는 분이 많이 없으셔가지고 보통 다 뭐 밖에서 마스크 해제도 됐고 해가지고 밖에서 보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뭐 배달량이 많을지 안 많을지는 좀 내일 봐야겠습니다. 그래도 축구니까 축구하는 날에는 뭐 평소보다는 주문이 많긴 합니다. 그래도 내일 좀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올라갑니다.